안녕하세요. 살롱드부티크 강남점 한별쌤입니다. 머리숱도 많은데 좀 차분한 물결 웨이브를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어요. 저는 머리숱이 많아서 안쪽은 C컬 위주로만 드라이를 하고 겉에 두 단 정도만 웨이브를 할 거예요. 처음에는 물결을 두 단 정도만 바깥쪽으로 뻗치게끔 가볍게만 해줄 거예요. 단발머리에 웨이브를 많이 넣게 되면 삼각김밥이 될 수 있어서 최대한 자연스럽게 웨이브를 전체적으로 넣을 거예요. 이렇게 마지막 단은 위쪽에서 한번 꺾고 내려가고 꺾고 내려가고, 이 귀에 꽂았을 때 이쪽은 안쪽으로 넣으면 너무 균일성이 없기 때문에 이쪽도 바깥쪽으로 한 번만 다시 고쳐줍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드라이를 해줄 거예요. 겉단을 제외하고 안쪽으로 다 C컬을 넣었으면 위쪽에는 물결을 다시 넣어줄 건데요. 옆에랑 똑같은 방법으로 릿지 두 개 정도만 생기게끔 위쪽부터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 이렇게 모발 끝쪽은 바깥으로 뻗치게끔 네, 똑같이 귀에 꽂았을 때 이쪽, 이쪽은 바깥쪽으로 웨이브를 한 번 더 넣어주세요. 이제 뒷머리를 할 건데요. 저는 뒷머리가 짧기도 하고 숱이 많아서 안쪽 머리는 잘 드라이를 안 해요. 그래서 뒷부분은 반을 먼저 나누고 똑같이 안쪽은 다 C컬로 넣어줄 거예요. 이거는 사이드랑 다르게 맨 겉단만 웨이브를 넣, 넣을 거기 때문에 안쪽도 똑같이 다 C컬로 해줄 거예요. 겉단도 사이드처럼 릿지를 네 단 정도 만들게요. 저는 두상이 여기가 튀어나온 편이라서 이쪽을 줄이고 이쪽에 앞머리에 뿌리 볼륨을 살려보도록 할게요. 저는 얼굴이 조금 긴 편이라서 너무 오 대오로 나눠서 여기 하트 모양처럼 뿌리를 살리게 되면 너무 더 길어 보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살짝 동그랗게 가르마를 다시 타준 다음에 위쪽을 한 번 더 볼륨을 살려보도록 할게요.
이렇게만 하-, 드라이를 하게 되면 좀 밋밋할 수 있어서 저는 중간중간에 컬이 보이게끔 한 번 더 잡아줄게요. 아까랑은 방향이 달라도 상관없어요. 그렇게 하면 조금 더 풍성해 보이기 때문에 중간중간에만 가볍게 컬 넣어줄게요. 오늘 물결 드라이를 소개해드렸는데요. 저처럼 숱이 많은 분들은 물결 드라이를 하게 되면 많이 부해 보일 수가 있어요. 근데 오늘 소개해드린 물결 드라이를 하게 되면 부해 보이진 않으면서 전체적으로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웨이브를 완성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지금까지 살롱 부티크 강남점 한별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